아, 오늘은 후식 안 먹으려고 했는데 어제 만든 아이스박스 케이크가 너무 궁금해서 어쩔 수 없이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오늘 안 먹으려고 했는데 꽤 그럴싸하지 않나요? 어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제 오레오도 밖에 있던 거 바로 만들고 크림치즈도 냉장고에 있던 거 바로 사용하고 휘핑크림도 사오자마자 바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찬기를 안 빼고 만들어가지고 조금 덜 섞였어요. 다음에 만들 때는 상온에 좀 놔두고 난 다음에 잘 섞어서 만들면 진짜 똑같은 맛이 날 것 같아요. 맛있습니다. 스타벅스 출발. 스타벅스 생일 축하 쿠폰이 오늘까지거든요. 아까우니까 진격해보겠습니다. 조심히 다녀오자. 와, 눈이 쌓이는 눈은 아니고 내리면 바로 녹는 눈처럼 내리네요. 여러분 혹시 아놀드홍 말차 크림 프라푸치노 라떼 아시나요? 다이어트 음료라고 해서 오늘 그거 먹으려고요. 시럽 다 빼고 두유로 바꾸고 휘핑크림에 포함되어 있는 단맛으로 먹는 건가 봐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스타벅스. 내가 얼마 전에 스타벅스 블루치즈 케이크 먹고 싶다고 노래노래 불렀거든요. 근데 이 남자가 이런 거를 할 줄 아는 사람이 아닌데. 우와, 대박. 이거는 설날에 오빠랑 같이 먹어야겠어요. 냉동고로 다시 보관. 자, 쿠팡. 흰 강낭콩 추출물. 이거 탄수화물 코팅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먹던 게 있었는데 다 먹어서 시켰습니다. 모짜렐라 치즈 샀어요. 치즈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또 그릇에다가 녹여가지고 퍼먹기도 하거든요. 원래 1kg짜리 사서 먹었는데 너무 금방 다 먹어서 이번에는 2kg짜리로 샀습니다. 와, 너무 예쁘다. 내일 집까지 운전해서 가야 하는데 차 사이드미러랑 창문이랑 뒤에 창문이 너무 더러워서 닦으러 가요.
자전거 자체 타봤냐고.
그럼 사람을 뭘로 보는 거야. 아이, 그럼 엄청 잘 타. 내가 다 이겼잖아. 뭔 소리야. 집에서 밥 먹고 속초시장 데이트 갑니다. 택시 탈까 했는데 전기자전거 경험을 해보려고 전기자전거 빌리러 가고 있어요. 첫 경험. <laughs> 이것이 이거 아니에요? 그래서 버려져 있었던 거야? 다른 자전거를 찾아서 떠납니다. 그림자로 비친 앞머리가 너무 더듬이 같아요.
불 낮춰줘? 아니, 다 낮춰줘?
호떡 진짜 맛있다. 이거 어디서 샀냐면 속초시장 하고 많은 맛집들을 뒤로하고 집 앞 빵집에서 빵 사 먹으면서 집에 들어갑니다. 얘랑이 버스 태워서 보내고 노브랜드 갑니다. 며칠 전부터 데니쉬 롤이 너무 먹고 싶었어요. 아, 오늘 세일했으면 좋겠다. 오늘의 점심 양배추 쌈이랑 어제 먹고 남은 치즈 제육볶음 잘 먹겠습니다. 후식은 만들어놨던 아이스박스 케이크 엄청 조금 남아가지고 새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노브랜드에서 사온 펑리수 8개가 들어있고요. 과연 대만에서 먹었던 맛이 날까요? 맛있어요. 오늘도 어김없이 또 빵! 요즘 인기템이라는 걸 샀습니다. 짠! 여러분 거꾸로 캡 아시나요? 린스나 샴푸나 바디로션 같은 거 다 쓰고 나면 맨날 뒤집어놨는데 아, 이게 되게 쓰기도 불편하고 비위생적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유튜브 파도 타다가 발견했어요. 저는 맨날 샴푸랑 린스 다 쓰면 물 담아가지고 그냥 떴거든요. 근데 그게 되게 세균 번식도 많이 되고 안 좋대요. 안 좋을 수 있대요. 뚜껑에다가 이 누수 방지 캡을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끼워주고 기본 캡을 꽂아서 이렇게 쓸 때는 열어서 쓰고. 되게 잘 샀죠? Good! 일단 오늘의 점심 시작은 닭치찌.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한 팩 더 내어 먹어야겠다. 부드러워. 옥수수 그냥 지나가는 옥수수예요. 지나가겠습니다. 맛있다. 이제 밥이에요. 아까 먹은 건 간식. 오늘의 점심 메뉴는 카레에다가 밥 말아먹기. 잘 먹겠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뜨거우니까 잘 구워서.